안녕하세요, ⭐로예요. 오늘은 제가 아이폰을 사용을 하시는데 어, 애플워치보다는 갤럭시워치를 구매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요 아이폰에 갤럭시워치를 연동을 해서 한 이 주 정도를 사용을 해봤거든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갤럭시워치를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다른 스마트워치, 조금 더 가성비가 좋은 스마트워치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저는. 갤럭시워치 그 앱을, 어플을 다운을 이제 아이폰에 받아서 연동할 수 있어요. 전화, 뭐 문자, 카톡 다 알림이 와요. 근데 문제는 알림 기능만 돼요. 카톡이 왔죠? 카톡이 오는데 문제는 원래 제가 갤럭시 노트 나인하고 연동을 했을 때는 카톡이 오면 답장을 보낼 수 있게끔 떠야 돼요. 근데 아이폰하고 연동이 됐을 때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우기밖에 뜨지를 않습니다. 문자가 왔죠? 문자가 왔을 때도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 지우기밖에 없어요. 만약에 내가 지난번 메시지를 확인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메시지 앱에 들어가서 확인이 가능한데 보면 메시지가 없다고 나오죠. 이거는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안 뜨는 게 아니고요. 아이폰과 갤럭시 연동이 여기까지밖에 안 됩니다. 바로 확인하는 것밖에 되질 않아요. 제가 갤럭시 노트 나인하고 요 갤럭시 워치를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할 때는 문자가 왔거나 카톡이 왔을 때 바로 확인이 가능해요. 확인이 가능한 것뿐만이 아니고, 어, 워치로 답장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폰에 연동을 했을 때는요, 답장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확인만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 문자 앱으로 들어가면 없어요. 없어요. <laughs> 그 전에 받은 문자가 뜨지를 않아요. 아이폰하고 애플워치를 연동을 했을 때 혹은 갤럭시 워치하고 갤럭시 안드로이드 폰하고 연동을 했을 때는 문자도 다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이전 문자는. 그러니까 앱으로 들어가서. 근데 아이폰하고 갤럭시 워치는 뭐 이전 문자라던가 그런 거 확인이 안 됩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 부분이 알림 부분이거든요. 근데 단순하게 알림 확인만 된다? 그러면 굳이 삼십만 원대의 요 갤럭시 워치를 내가 아이폰에 연동해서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 거죠. 내가 다음 폰은 애플을 사용하지 않고 안드로이드 폰만을 뭐 사용을 하겠다. 그래서 애플워치를 구매하는 게 조금 걱정돼서 다른 스마트워치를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뭐 다른 제품을 구매하시는 게 조금 더 만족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아이폰과 갤럭시 워치 연동은 되지만 극히 제한적이다. 워치 페이스를 바꾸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갤럭시 워치를 좋아하시는 분들 뭐 이유 중에 하나가 워치 페이스를 내 맘대로 바꿀 수 있다, 이 점도 있거든요. 근데 아이폰하고 연동을 했을 때는 그게 조금 제한적이에요. 아이폰을 사용을 하고 있다면 그리고 애플워치를 사기는 싫다면 굳이 갤럭시 워치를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가성비가 더 좋은 다른 제품을 구매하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갤럭시 워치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안드로이드 폰하고 연동을 했을 때는 굉장히 좋아요. 갤럭시 워치도. 하지만 아이폰과의 연동성은 조금은 떨어진다. 아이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갤럭시 워치를 사용했을 때의 만족도? 뭐 이런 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마무리하고요. 다음에는 제가 또 다른 영상, 그 갤럭시 워치에 대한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